근데 남자가 자기의 성기능 장애를 여자친구가 됐던, 그 다음에 자기 와이프가 됐던, 어쨌든 상대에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절대 이야기 안 하고 나는 그런 거 아니야, 절대 이야기 안 하는 사람이 있어. 난 멀쩡해, 별걸 다 신경 써, 피곤해서 좀 그래. 그래서 이거를 철저히 감추는 사람이 있고, 이거를 대놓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 성기능 장애인데 이거 좀 치유해야 되는데 어쩌고 저쩌고 니 좀 어떻게 좀 해봐, 막 이런 관련되는 걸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 심리가 아주 묘하게 작용하는 게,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야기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이야기 안 하고 감추고 있는 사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심리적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라는 얘기예요. 이야기하는 사람이 더 나빠요. 왜? 목적이 있어서 그래요. 이 사람은 목적이 없는 사람들은 이 상대방에게, 내 와이프가 내 여자친구한테 목적이 없는 사람은 뭐를 가냐면은 내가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그래요. 내가. 그거는 상대를 아끼기 때문에 그래요. 특이하게도 감추는 사람들은 상대에게 이게 들키면 안 돼요. 왜? 내가 너에게 최악인 남자라는 걸 들켜서는 안 되거든요. 엄청난 스트레스예요. 남자에게 성기능 장애를 그 자기 여자에게 얘기하라는 거는 죽으란 얘기와 같아요. 그렇게 들려요. 그건 최악이에요. 내가 최악이라는 걸 얘기하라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어느 여자가 나를 믿겠다라고 느끼겠냐고요. 내 인생이 전부인데. 내 인생이 전부가 문제 생겼다라고 얘기하라고요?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은 어떻게든 감추고 설령 내 여자친구가 됐던 애인이 됐던 또는 내 관련된 와이프가 됐던 성기능장애 아니야? 병원 좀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너무 힘들어합니다. 쪽팔려 죽을라 그럽니다. 절대 아니야. 그냥 요즘 피곤해서 그래 라고 그냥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그리고 찾아요. 열심히. 혼자 부지런히 찾는 거. 이건 왜 그래요? 아직은 건강해서 그래요. 아직은. 이건 건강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야기하는 사람은 뭐냐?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는데 도저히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리고 보고 들은 건 있어. 성에 관련된 뭐에 대해서 뭐 이거 그러면 니 좀 바꿀래? 이렇게. 목적이 있어요. 성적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 성적 목적이 있게 되면은 이상하게 나 요즘 아무래도 성기능 장애 같아. 이래랑 기능 장애를 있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즉 나는 이제 능력이 없으니 네가 좀 어떻게 해줘봐 라고 얘기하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 안 좋은 거예요. 이건 더 이 단계에서 일로 넘어갔다면 이건 더 심각해진 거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좋은 건데, 그러면 차라리 처음에 이 상태에서 정말 내 죽을 것 같이 쪽팔리고 진짜 미쳐 죽을 것 같은데 솔직히 나 지금 이래 방법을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런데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나 성기능장애야 라고 얘기하, 이거는 목적이 있어서 그래. 니 좀 어떻게 해봐 라고 가는 거거든요. 뭘 요구를 하는 겁니까? 평상시에 하지 않는 성적 행동에 관련된 이 부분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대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함께 가려고 하는 그런 개념에서는 자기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없이 무조건 이야기를 했다 그렇게 되면 밑도 끝도 없이, 근데 알아. 내가 봐도 그러니까. 같이 고민하잖아요. 그러면 결론은 어디로 가요? 여자가 변하는 방향으로 가요. 이상하게 만든다니까요. 만들 때 가장 유용하게 쓰는 게 내 성기능 장애에 관련된 거를 미잘고잘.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니 때문이로 가는 거예요. 너 때문에 나 성기능 장애야 라고 얘기하는 거랑 같아요. 남자는 절대 너 때문에 성기능 장애야 라고 얘기 안 합니다. 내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숨어가지고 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거를 그렇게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건 대놓고 얘기를 하고 간다는 얘기는 차라리 내가 이렇게 별의별 걸 다 해봤는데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야 또 같이 찾아. 차라리 그게 나아요. 그게 훨씬 현명한 방법이고. 그런데 거두절미 다 빼놓고 나 이래서 안 되는가 봐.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막 이 얘기 다 빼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하고 앉아있어요. 성기. 그러다 보니까 뭘 가냐면 니 때문에 내가 안 되는 거니까 네가 좀 어떻게 좀 해봐 라고 하는 거야. 네가 좀 배워오던가 뭐라던가. 이 미친놈 아니고서는 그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성적 목적을 갖고 있는 것 뿐이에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한번 보세요. 내가 대상을 바꿨어. 이게 뭡니까? 이게 외도죠? 그래서 외도에서 걸린 놈들은 특징이 뭐예요? 너 때문이야로 갑니다. 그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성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지 때문에 문제 생긴 거예요. 자기 때문에. 근데 왜 거기서 놀아나? 이 사람 뭐라 그랬어요? 여기는 심리장애잖아요. 성기능 문제 때문에로 시작되어 있는 심리장애거든요. 이것 때문이지 너 때문이 아니에요. 이거 목적을 여기에 부안해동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 가지고도 다 해석이 돼요. 그래서 남자들이 얘기할 때 여자에게 나 성기능장애 있다, 나 성기능장애 없어, 오리발 빡빡 내미는 차라리 이놈이 나요. 왜? 네 탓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 내 탓이라고 할 때는 쪽팔리기 때문에 어떻게든 감춰야 돼요.
어떻게든 감춰가지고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이렇게 가요. 이게 남자들이 하는 행동들이에요. 그런데 일로 들어가게 되면 이건 심리장애예요. 심리장애로 인해서 이거 즉시성의 효과를 원하는 거거든요. 심리장애로 인해서. 성의 목적이 아니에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자기 심리가 문제가 발생이 됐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는 마음 따위 개념이 아예 없어요. 아낀다 뭐한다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냥 일로 들어간 거예요, 그냥요. 그래서 거기에 여자들이 왔다 갔다 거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기능 장애를 이야기를 무조건 이야기하는 사람과 어떻게든 숨기려고 드는 사람하고 차이는, 그래도 여기는 아직은 심리 문제일 뿐이지 장애에 들어간 상태는 아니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아, 혹시라도 내가 같은 친구야, 남잔데 친구들이 이런 얘기를 뭐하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그걸 실제로 여기에 성기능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요거 찾아다니는 사람들은요, 주변의 친구들한테도 얘기 안 해요. 쪽팔려서. 주변에 내가 내 친구한테 만약에, 야, 내가 요즘은 있잖아, 이게 쓰지도 않고 그래서 마누라는 맨날 이렇게 되는데, 아, 죽겠어, 뭐 여자친구가 이렇게 돼. 그럼 그 친구가 뭘로 보여요? 나는 관심이 없어요. 성기능장애. 그럼 그 여자는 한 번도 안 하고 산다는 얘기잖아요. 눈가리가 이상한 데로 돌아가요. 그거 남자들은 다 알아요. 내 여자친구, 내 와이프를 그 남자한테 던져준 거랑 같아요. 그거 얼마나 멍청하고 바보 같은 놈들인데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남자들은 아주, 근데 심리가 고장난 새끼는 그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대신 뭐예요? 내가 그 얘기를 왜 해요? 네 거 나 주고 내 거 네 줄게. 이렇게 가는 거, 얘들이 완전 이상한 애들이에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린다니까요. 거기에 부안해동되면 안 돼요. 위험해요. 그래서 남자들은 남자들끼리도 자기 성기능장애 얘기를 하는 놈과 하지 않은 놈의 차이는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로 친하고 이렇게 가면은 성 얘기 안 합니다. 근데 목적 있는 놈은 성 얘기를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그걸 감안을 해야 돼요. 솔직한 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